반갑습니다. 아임유어패커입니다. 안녕. 네, 동계 백패킹 나왔습니다. 이제부터 좀 날씨가 포근하다가 갑자기 좀 추워지는 시기에 들어섰는데, 이거 올 때까지만 해도 오늘 너무 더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벌써 코가 막혀 버렸습니다. 오늘 이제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이제 날씨의 백패킹인데 안전하게 즐기다가 가보겠습니다. 이거 오늘 모자를 샀는데 귀엽지 않나요? 지금 제가 가는 곳은 그 한반도 모양의 조망이 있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알려지지 않은 그런 산이에요. 인터넷에 봐도 뭐 후기가 그렇게 많지 않은 뭐 그런 산인데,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검색을 통해서 알게 돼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온도는 좀 추운데 다행히 바람이 안 부네요. 산에 오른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몸에서 열이 납니다. 그리고 이 산이 들머리에서 정상까지 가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소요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 죽은 낙엽, 떨어진 낙엽 밟는 소리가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 사그락사그락. 네, 기분 좋아요. 확실히 나뭇가지들이 다 앙상한 게 겨울이 정말 오긴 왔나 봅니다. 네. 다 떨어져 가지고. 아이고 더워라. 미리 다음 영상 예고를 살짝 해드리자면은, 오늘 챙겨온 세팅, 동계, 극동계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을 이제 가방에 챙겨왔는데, 이 장비들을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 중에 이 장비 소개하는 영상이 한 몇 가지 있는데, 그게 제 생각보단, 제 예상보다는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좋아요도 많이 받아가지고 굉장히 뿌듯합니다. 그래도 저도 뭐 별건 없는데 제가 구입해보고 써보고 느꼈던 거, 그 중에서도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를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오늘 이 세팅 가지고 어떻게 동계 백패킹을 하는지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힘들어. 아우, 초반에 엄청 빡시네요. 이제부터 조금 능선길로 접어든 것 같은데, 저기에 무슨 이름이 붙은 바위가 있다던데 뭐 그것도 이제 눈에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요. 날씨도 적당히 추워가지고 미세먼지도 없고 하늘도 맑고요. 솔방울입니다. 솔방울. 여러분은 이 솔방울 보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? 저는 그분이 생각납니다. 부산 남자 제이통. 이제 이런 데크길이 보이는데요. 조금만 더 가면 전망대가 나올 것 같아요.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이곳이 제가 오늘 하룻밤 머물 곳입니다. 아, 지금 이렇게 보니까 졸라 이번에요. 오늘의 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전망대인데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곳이 한반도의 모양을 닮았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찾아와 봤습니다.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아, 별로 뭐 그렇게 생기지도 않았네, 뭐 그냥 붙일 이름이 없어가지고 붙였구나 라고 생각을 좀 했는데, 실제로 와서 보니까 정말로 한반도 모양처럼 생겼고, 드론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. 지금 세팅을 다 마쳤고 이제 핫팩 두 개 좀 터트려 가지고 몸을 좀 따뜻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온도가 한 4도, 3도에서 4도 정도 지금 되는 것 같은데 좀 쉬었다가 이제 밥 먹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핫팩은 이거 가져왔어요. 핫앤핫. 몇 그램짜리더라? 이게 몇 그램짜리인지가 안 나와있네요. 자, 몇 그램짜리인지 보고 주문을 한 건데, 그리고 맥주랑 뭐 그런 것만 먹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그 플라스크에 위스키를 좀 담아왔어요. 제가 술 되게 못 마시는데 그냥 빨리 취해가지고 뜨뜻하게 자려고 위스키 가져왔습니다. 국민 사료죠. 네, 백패킹 국민 사료. 네, 이제 밥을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. 밖에 날씨가 순식간에 깜깜해져 버리네요. 이제 산에 좀 머무는 시간이 조금씩 많아질 것 같아요. 해가 빨리 지고 늦게 뜨다 보니까. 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음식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건빵, 군용 건빵, 그 하덴쿡, 오늘은 제육 비빔밥 가져왔습니다. 제가 원래 헐, 유통기한이 지났네? 아, 유통기한 지났습니다. 좀 많이 지났는데? 이거 건조식품인데 괜찮지 않을까? 이게 보이실까요? 5월달까지네요. 5월달. 올해 5월달까지인데 뭐 죽진 않겠죠? 네? 아니, 소스랑 참기름은 좀 유통기한이 긴 것 같은데, 아, 이 소스가 좀 유통기한이 짧구나. 밥을 이것밖에 안 가져와서 상하더라도 일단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일단 한번 해보고 보겠습니다. 제가 원래 이 바로쿡 제품은 라면밥을 좋아하는데 지금 라면밥이 다 떨어져서, 그러니까 집에 라면밥이 있는 줄 알았는데 라면밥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미역국이랑 제육덮밥, 비빔밥? 네, 제육 비빔밥 이렇게 남았는데, 물은 500ml 새거 텄거든요. 지금 요 정도 남기고 다 썼어요. 일단 지금 보글보글 거리고 있고, 다행히 발열체가 불량은 아닌 걸로 보이거든요.
바로쿡이 좋은 게 이 숟가락을 따로 안 챙겨오고 이 안에 포함이 돼 있다는 거거든요. 그냥 숟가락 젓가락 챙길 필요 없이 이거 먹고 그냥 뚝 잘라가지고 아래 넣어놓고 버리면 됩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냄새는 괜찮아요. 맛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똑같아요, 똑같아. 예, 발열식품은 제가 볼 땐 맛이 다 비슷비슷합니다. 이름만 살짝 다를 뿐이지 맛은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Cheers. 다 먹었습니다. 유통기한 지난 발열 음식 제육 비빔밥. 과연 자는 동안에 장이 활성화가 될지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넘어갈지 그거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. 정말 불행하게도 이 건빵도 유통기한이 지났거든요. 건빵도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이거는 제가 내일 아침 먹으려고 남겨놓겠습니다. 일단 오늘 밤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이건 유통기한이 조금 지나도 괜찮다. 아니, 그렇게 보면 안 되나? 어쩌다가 유통기한 전부 지난 음식을 가져와가지고, 그래도 일단 맛있게 식사를 했습니다. 지금 바깥 날씨는 지금 시간이 8시 좀 넘었는데 0도를 찍고 있습니다. 0도. 지금 0도긴 한데 아직 영하 1도? 0도? 이 정도 되는데 생각보다 쾌적합니다. 바람도 많이 안 불고. 근데 신기한 게 바람 소리는 굉장히 많이 들려요. 근데 여기 장소가 좀 방풍이 되는, 바람이 많이 안 부는 그런 지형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고요하고 상당히 조용합니다. 그래서 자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거든요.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
기상했습니다. 이게 뭐 날씨가 그렇게 춥지는 않네요. 굉장히 좀 더웠어요. 더워가지고 침낭 사이드 지퍼 다 열고 여기도 다 내리고 너무 더워가지고 물도 얼고 그러진 않았어요. 그리고 <laughs> 아직까지 배는 안 아픕니다. 지금 시간이 7시 다 돼가는데, 일단 이 핸드폰 배터리가 충전 케이블이 좀 문제가 있나봐요. 충전이 안 되네. 지금 이 결로 때문에 침낭 겉 표면이 좀 젖었어요. 일단 여기서 말릴 수는 없으니까 뭐 그냥 별 신경 안 쓰고 그냥 다 짱 박아 놓습니다. 건조는 집에 가서 그때 가서 시키면 되거든요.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만간 장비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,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임유어패커였습니다.